준비됐나? 넷, 셋, 둘, 가자!
아유, 녹화가 조금 늦었는데, 네, 놓습니다. 역병지구.
역병술사의 저주.
쫄 잡으세요.
순간이동 후에 이제 어글이 초기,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때 좀 조심해야 되는데, 일단 제한된 무적 물약을 제가 준비해 왔어요. 센스존 기사님이 보축을 주지 않는 이상 이걸 이거 조심해야 돼요.
전멸.
네, 바로 먹었죠.
쫄 잡으세요.
센스가 부족한 흑마는 이렇게 죽는 거고요.
역병술사의 저주.
쫄 잡으세요.
단계 전환. 전멸.
음, 낙스에서 노스는 쉬운 네임드죠. 예. 딱히 따로 이제 뭐 저주를 걸진 않을 거예요. 예. 저주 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.
Killing spree.
이제 곧 등장해요. <clears throat>
단계 전환.
조금 기다려줘야 돼요. 예.
쫄 잡으세요.
등장하고 나서는 무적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이제 육 티어로 바꾸고, 아, 육 티어란다. 이게 낙스 티어로 바꾸고 나서, 어, 적중이 조금 떨어졌어요.
역병술사의 저주.
그래서 지금 조금 저항이 좀 많이 뜨네요.
네, 노스 킬했습니다. 어우, 소리가 엄청 큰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줄였거든요. 영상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 일단 노스 킬했다는 거. 예, 다음 네임드에서 뵙겠습니다.